안녕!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정한 이야기를 해볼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말했어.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하노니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3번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했어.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제자들도 이와 같이 말했어. 그런데 그날 예수님께서 붙잡혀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 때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갔어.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앉았는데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어. 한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말했어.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말했어. 이 여자여, 내가 저를 알지 못하오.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말했어. 너도 그 당이라. 이 사람아, 나는 아니오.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말했어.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나는 당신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하오. 베드로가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었어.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어. 베드로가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3번 부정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어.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통곡했어. 베드로는 고기를 낚는 어부였는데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했어. 사람이 생업을 포기한 채 뭔가 한다는 건 거기에 인생을 걸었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셨어. 베드로는 자신이 인생을 걸었던 스승이 붙잡히고 자신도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는 순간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것 같아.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이 임하자 죽음의 두려움을 떨치고 일어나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 한 인간은 나약하고 보잘것없지만 성령이 임하면 담대히 나갈 수 있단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